선생님들 안녕하세요. 구글 인증 교육자 레벨 2 도전하기 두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우리가 세 가지의 문제를 풀어보면서 시나리오에 대한 대비를 해봤는데요. 오늘도 이어서 한번 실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문제는요. 김충북 선생님의 열정적인 모습을 보고 충북의 영어 선생님들이 모임을 갖기로 했습니다. 1. 다음 주 중 구글 캘린더를 사용하여서 화상통화를 예약하라고 되어 있네요. 화상통화를 예약하고 모임 링크는 반드시 포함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글 캘린더는요. 여기 처음 페이지에서 와플 버튼을 눌러서 캘린더에 들어가시면 됩니다. 캘린더. 네, 여기서 화상통화를 예약하라고 되어 있는데요. 일단 캘린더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실제 시험에서는 조금 더 구체적으로 나와 있었던 것 같은데 일단 화상통화만 예약하라고 되어 있으니까 한번 해보겠습니다. 만들기 버튼을 통해서 영어 선생님들의 모임 이렇게 그냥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작은 페이지로 보는 것보다 옵션 더보기를 통해서 이렇게 큰 화면으로 보는 게 저는 굉장히 마음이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이 9월 4일이니까 다음 주 중이니까 금요일에 하면 너무 싫겠죠. 네, 수요일로 <laughs> 한번 잡아보고 시간은 퇴근 후인 5시부터 6시까지 이렇게 하고 구글 미트에 화상회의를 추가한다고 이렇게 대보겠습니다. 모임 링크를 반드시 포함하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하면 밑에 링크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회의 정보를 복사해서 여기 링크에다가 회의 주소도 그냥 한번 넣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모임 주소가 이렇게 아예 되어 있으니까 여기 뒤에는 삭제를 해볼게요. 확인! 이렇게 하면 링크가 포함이 되어 있고 여기서 화상회의를 눌렀으니까 링크를 만들었죠. 링크를 포함했고 선생님을 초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오른쪽에 참석자 추가라는 버튼이 있어서 그냥 여기서 바로 추가해 보겠습니다. 주최자와 선생님들을 포함했죠. 그렇게 다른 사용자를 초대했고 여기서 바로 저장 버튼을 누르고 구글 캘린더 참석자에게 초대 이메일을 보내보겠습니다. 보내기를 통해서 외부 조직자도 모두 참석자로 초대하면 문제가 해결될 것 같아요. 비교적 간단한 문제였던 것 같습니다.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3-1번 문제는요. 이제 김충복 선생님은 학생들과의 체험학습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학부모들에게 가정통신문 대신 이메일로 계획에 대해 설명하려고 합니다. 모든 사람에게 개별적으로 쓸 시간이 없으므로 동일한 메시지를 가진 이메일을 작성하려고 합니다. 지메일의 고급 탭에서 템플릿을 만드세요. 저는 이 문제가 처음에 딱 봤을 때 좀 되게 어려웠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일반 제 메일에서 지메일에 들어갔을 때는 이제 일단 템플릿이라는 활성화 버튼이 없었어요. 그래서 고급 탭에서 템플릿을 만들어야 되는데 템플릿을 사용을 하는 걸로 먼저 설정을 해야 했거든요. 지메일로 들어가서 한번 살펴볼까요? 여기서 보시면 여기 메일에서 여러 가지를 한번 살펴볼까요? 여기서 보시면 라벨 관리, 카테고리, 휴지통, 스팸, 전체 보관함, 기타 등등의 메일함이 있는데 여기서 어떤 것을 눌러야지 템플릿을 만들 수 있을까요? 여기 설정 페이지도 있네요. 설정 페이지에서 보면 모든 설정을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여러 가지의 부가 기능에 대한 설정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아래쪽으로 내려보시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쭉 여기도 보면 템플릿이라는 그런 것이 나와 있는 곳이 없을 것 같아요. 라벨? 라벨도 아닌 것 같고, 계정, 필터, 부가 기능, 고급, 고급, 고급에서 템플릿이 나왔죠. 근데 사실 보면은 고급이라고 되어 있었어요. 저는 근데 사실 저희는 설정에 들어가서 고급 탭에서 이렇게 설명을 해줘야지 당연히 설정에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고급 탭에서 그냥 템플릿을 만드세요 라고 되어 있으니까 저도 여기서 고급이 어디 있는 거예요? 이것도 고급이 아니고 이것도 고급이 아니고 막 이렇게 헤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설정에서 고급 탭에 들어가시고 템플릿에서 사용 버튼을 누르셔야지만 템플릿이 나옵니다. 근데 제가 시험을 볼 때는 시험 계정에서는 이미 템플릿이 사용으로 활성화가 되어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되어 있었고 템플릿 만드는 게 나와 있었고 다음에 글을 플랜이라는 템플릿으로 저장하세요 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러면은 템플릿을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요? 여기 나와 있죠. 자주 사용하는 메시지를 템플릿으로 만들어 시간을 절약하세요. 템플릿은 편지 쓰기 툴바의 옵션 더보기 메뉴를 통해 만들고 삽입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근데 사실 안 보였겠죠. 저도 시험 때 이게 안 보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메일에서 편지 쓰기 툴바에서 옵션 더보기 누르면 여기 템플릿이 나와 있죠. 템플릿이 나와 있어서 여기서 템플릿을 만들어야 되는데 아무것도 안 나와요. 그래서 일단 내용을 작성해 보겠습니다. 아까 여기서 우리는 제천과 단양을 거쳐 청주로 다시 돌아오는 체험학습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라고 되어 있으니까 복사를 해서 여기에서 붙여넣기 하고 여기서 템플릿을 다시 눌러보겠습니다. 템플릿 삽입 안 나오네요. 새 템플릿으로 저장. 여기 나왔죠? 템플릿으로 임시 보관함 메일의 저장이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새 템플릿으로 저장. 템플릿 이름은 PLAN, plan이라는 이름으로 저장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글이 그냥 템플릿으로 저장이 되어 있어요. 어떻게 나올까요? 그래서 이 저장까지 했죠. 템플릿 만들기까지 했고 플랜이라는 템플릿으로 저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면 템플릿을 하면 어떻게 되는지 볼게요. 여기서 템플릿, 플랜 누르면 복사가 됩니다. 이렇게 그냥 쉽게 여기서 그냥 이렇게 누르면 바로바로 삽입이 되거든요. 삽입을 많이 했죠. 했으면 어떻게 하라 되어 있어요? 부모님에게 체험학습 계획이라는 제목으로 템플릿을 삽입하여서 이메일을 전송하세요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메일 제목에다가 받는 사람 마찬가지로 하고 제목 뭐라고 하라고 했죠? 제목에다가는 체험학습 계획이라고. 이게 좀 쓰기가 귀찮아가지고 저는 이렇게 복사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이렇게 복사, 붙여넣기. 체험학습 계획 템플릿으로 작성을 했었죠. 그래서 바로 보내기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생각보다 쉬운데 이런 기능들을 저희가 잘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괜히 이제 좀 겁이 나기도 하고 이게 뭐야? 어디에 들어가야 되는지 이렇게 당황하게 되는 거지만 실제 해보면 좀 되게 간단한 문제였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 문제로 넘어가 볼게요. 시나리오 3-2번입니다. 김충북 선생님은 체험학습에 대한 사전학습으로 학생들에게 짧은 영상을 제작했다고 해요. 그래서 드라이브에서 제작한 영상을 내려받아 유튜브에 업로드하세요 라고 되어 있고 적절한 설명을 붙이고 제목을 사전학습으로 유지하고 비공개 영상으로 만듭니다. 이렇게 옵션이 다 주어져 있어요. 그러면 한번 해볼까요? 일단 드라이브에서 제작한 영상을 내려받아야 되는데 이 드라이브는 아까와 마찬가지로 제가 구글 공유해드린 GCE Lv.2 실습 폴더에 들어가시면 제가 이 인트로 부분에 그 동영상을 미리 받아놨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다운받으시고 유튜브에 업로드 하시면 됩니다. 실제 시험에서도 이렇게 동영상이 폴더 안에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걸 받아서 그 시험 계정이 따로 있잖아요. 시험 계정에 유튜브에 올리면 됩니다. 해볼게요.
자, 이 동영상을 일단 다운을 받아야지 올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오른쪽 우클릭 버튼을 눌러보시면 여기 아래쪽에 안 보이네요. 조금 더 위쪽으로 클릭해 볼게요. 클릭해 보면 여기 다운로드라고 되어 있는 버튼이 있어요. 그래서 다운로드 버튼을 일단 누르시고 영상을 받아야 합니다. 영상을 비교적 짧은 영상으로 했기 때문에 금방 업로드가 되는데 제가 했을 때는 좀 막 이렇게 다운이 좀 오래 걸렸던 것 같기도 해요. 이렇게 동영상 파일이 받아졌죠? 그럼 유튜브에 업로드를 하라고 했으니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에 들어가셔서 저는 지금 여기에 계정이 생성이 되어 있어요. 여기 보시면 플러스 버튼이 있죠. 유튜브에서 본인의 스튜디오를 여는 것은 레벨 1에서도 했으니까 유튜브 영상을 확인해 주세요. 여기 플러스 만들기 버튼에서 동영상 업로드 버튼을 눌러줍니다. 눌러주시면 이렇게 파일을 선택해서 drag and drop을 할 수가 있는데요. 저희가 아까 다운받았던 이 동영상을 드래그해서 이렇게 끌어다 올립니다. 그러면 지금 제목이 나오는데요. 제목은 아까 뭐라고 되어 있었냐면 사전학습이라고 제목을 붙이라고 되어 있었어요. 사전학습. 설명에는 적절한 설명을 붙이라고 되어 있었잖아요. 그래서 사전학습에 대한 영상입니다. 이렇게만 해주셔도 돼요. 그리고 비공개 영상으로 만들으라고 했죠. 그래서 여기서 비공개 어디서 하는 거지? 이렇게 찾으시는데 여기서 이게 아동용인지에 대해서 선택을 하고 다음 버튼을 누르시면 여기 지금 처리 중이 되어 있고 또 다음 버튼을 눌러요. 여기 안 나오면은 뒤로 언제든지 돌아갈 수 있으니까 다음 버튼을 막 눌러보시면 돼요. 자, 다음 버튼을 3번 눌렀더니 저장 또는 게시에 대한 공개 상태를 설정할 수 있는 페이지가 나왔어요. 아까는 비공개 영상으로 만든다고 되어 있기 때문에 비공개를 클릭하시고 밑에 저장 버튼을 눌러주시면 업로드가 시작됩니다. 나에게만 표시되는 동영상입니다. 네, HD 버전 처리 중이라고 되어 있죠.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서 실제 시험에서는 막 처리 중이라고 막 계속이 떠요. 그래서 막 시험을 다 풀었는데도 여기가 계속 처리 중으로만 되어 있어서 뭐야 이게 제대로 된 거야 안 된 거야 막 이렇게 좀 고민이 되는데 그런 부분은 신경 쓰지 않으시고 그냥 설정을 다 모두 완료를 했다면 그냥 점수 부여가 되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드라이브에서 제작한 영상을 내려받았죠? 다운로드 버튼을 눌러서 다운을 받았고요. 그리고 적절한 설명 붙여서 사전학습이라는 제목으로 만들고 비공개 영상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 오늘은 아까 문제가 이거는 지난 시간에 했던 거고, 캘린더를 통해서 화상통화를 예약하고 초대를 해봤고요. 그리고 템플릿을 만드는 방법, 그리고 유튜브에 제작한 영상을 받아서 그리고 업로드하는 것까지를 배워보았습니다. 오늘 문제도 이제 실제로 이제 눈으로 보시는 거랑 실제로 해보시는 거랑 다를 수도 있으니까 꼭 실습을 통해서 시험을 풀 수 있도록 해봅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